신앙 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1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6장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6장입니다. 죄송합니다. 사사기 7장 19절에서 22절. 사사기 7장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이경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부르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기드온이 칼에게 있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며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같이 합독합니다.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시닷에 이르고 또 답바에 가까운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아멘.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기드온을 사용하시고 기드온에게 승리를 주시는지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미디안과 아말렉과 이 동방의 연합군들의 수가 얼마나 많은지 바다의 모래 같고 그들의 낙타와 그들의 그 말들의 수가 메뚜기 떼와 같이 많았다. 그 13만 5천의 수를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럼 그들과 싸우는 이스라엘은 어떠한가? 그들의 숫자는 300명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이끄는 지도자 기드온은 지도자감도 아니고 그리고 그 출신이 농부입니다. 한 번도 이렇게 군인으로 이렇게 쓰임받은 적도 없고 그리고 집안에서도 그렇게 주목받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300명이 가진 무기는 항아리와 나팔과 횃불이 전부입니다. 항아리와 나팔과 횃불. 그리고 그 300명도 정예화된 군인이 아니고 장사하다가 또 그냥 일상적인 삶을 살다가 소집된 사람들이고 전투 경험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 미디안 연합군과 이스라엘이 맞서서 싸우는 것은 처음부터 되지 않는 싸움인데 그런데 놀랍게 승리하고 성경에서 거의 3대 승리라고 이야기되어질 정도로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아세라와 바알 선지자들을 처단한 사건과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린 사건과 더불어서 3대 사건, 3대 승리라고 표현할 정도로 놀랍게 너무너무 큰 승리를 얻은 전쟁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한번 이 새벽에 붙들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 큰 능력을 상대할 수 있는가? 환경과 상황도 모든 것이 열세인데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우리가 어떻게 작은 능력으로 큰 사명을 이룰 수 있는가? 그 중차대한 문제 해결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르게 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비전을 믿음의 행동으로 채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믿음의 원리에서 믿음의 행동으로 나아갈 때에 이 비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비전은 믿음의 행동으로 채워야 하는데, 그럼 어떻게 믿음의 행동으로 비전을 채우는가? 바로 다르게 싸우는 것입니다. 만약에 기드온이 똑같은 미디안의 방식으로 싸웠다면 그냥 죽는 거죠. 300명. 13만 5천이 300명과 싸우니 이게 싸움이 되지 않죠. 그러나 다르게 싸웁니다. 다르게 싸웁니다.
세상과는 다른 싸움을 합니다. 우리는 이런 싸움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죠. 다른 싸움이에요. 그래서 항아리를 부수고 횃불을 흔들고 나팔을 부는 것, 전혀 다른 싸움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니 갑자기 잠을 자던 미디안 군인들이 일어나서 무언가 막 칼이 번쩍번쩍 하는 것 같고 막 혼비백산할 정도로 큰 소리가 들리는 것 같고 그리고 막 큰 불이 막 번쩍번쩍 일어나더니 막 나팔 소리가 천지를 진동할 정도로 울리니까 그들 심령 가운데 이게 무슨 일이냐. 그래서 스스로가 스스로를 죽이는, 서로가 서로를 향하여 칼을 들고 싸우다가 자멸하게 되는 전혀 놀라운 승리가 오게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다른 싸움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다른 싸움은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다른 싸움, 세상과는 다른 싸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적용하고 나갈 때에 오는 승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렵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렇게 기드온처럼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그렇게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개입하심 가운데 전혀 새로운 승리가 오게 됩니다. 이 다른 싸움으로 한번 이 다른 싸움을 우리가 성경에서 이렇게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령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7바퀴를 돕니다. 어떤 군인들도 성을 공략하는데 7바퀴를 돌지 않습니다. 7바퀴를 돌고 소리 지른다고 그 성이 무너질 리도 없고, 그건 오히려 더 위험한 거죠. 위에서 활을 쏠 수도 있고 뜨거운 물을 부을 수도 있고 바로 성벽 밑을 7바퀴를 돕는다. 그 여호수아도 알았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위험하다는 거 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유례가 없는 침묵 명령, 너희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워낙 하나님이 시키는 게 이상한 일이었으니까 너희 아무 말도 하지 마라. 그렇게 그러나 7바퀴를 돌았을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에 놀라운 승리가 옵니다. 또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또 싸우죠. 이 광야에서 아말렉과 싸우는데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이깁니다. 모세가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피합니다. 이 싸움도 이상한 싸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도의 전쟁이 승리할 때에 이스라엘 전체가 승리하게 됩니다. 우리는 또 이런 경우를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여호사밧 왕이 싸우러 나가는데 앞에 성가대를 두고 찬양대를 두고 찬양하며 나갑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심이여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이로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찬양을 들으면서 나갈 때에 놀라운 승리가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싸우는 것은 참 미련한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참 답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친히 하신 그 언약의 맹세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우리가 실천하며 나갈 때에 우리 가운데도 이런 놀라운 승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 또 오늘 하예리도 연서도 수능을 시험을 보고 우리 민현이도 수능 시험을 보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 그 말씀이 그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려면, 그래서 정말 우리나라 입시가 이게 얼마나 복잡한지 이거 공부를 해야 되더라고요. 우리나라 입시가 원체 복잡하고 이건 뭐 대학마다 막 다르고 또 얼마나 많이 입시가 바뀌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 가운데 말씀이 그렇게 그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려면 우리가 말씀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이 세상적으로는 어리석어 보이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 세상적으로는 비현실적으로 보일지라도 내가 먼저 그것을 믿고 그렇게 말씀대로 내 삶을 행동으로 채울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때에 이런 놀라운 승리를 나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가, 그 말씀을 다시금 떠올리는 새벽 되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기드온을 이끄시며 변화시켜 가신 하나님, 기드온이 말씀 가운데 그 비전을 믿음의 행동으로 채웁니다. 말씀대로 나아갑니다. 말씀을 붙잡고 싸웁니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승리를 우리가 누리게 하여 주시고, 오늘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분별하게 하여 주사 내 삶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 살아갈 동안 거룩한 길로 달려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날마다 회개하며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성화의 삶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심으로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